안녕하세요. 산림기사, 산업기사 5분 강의 다람쥐쌤입니다. 오늘은 조림학 중 숲가꾸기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숲가꾸기란 전체적으로 산림의 생육 과정을 조절하여 건강한 숲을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숲 가꾸기는 위해 방지라든지 임목 수확과 형질 조정 등 보육 기능을 합니다. 풀은 나무가 모두 성장해서는 큰 영향을 받지 않겠지만 이제 막 자라나는 나무에게는 풀이 자신보다 커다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풀들이 양분이라든지 수분을 더 차지할 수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풀베기는 필요한 작업인데요. 전면을 베어내는 모두베기, 식재열에 따라 일정한 폭으로 잘라내는 줄베기, 나무 둘레만을 깎아내는 둘레베기가 있습니다. 덩굴 제거도 앞과 같은 이유로 필요한 작업입니다. 산에는 칡이 많습니다. 이 칡이 나무를 칭칭 감고 올라가면 결국 고사하게 됩니다. 칡은 베어내거나 뿌리를 캐거나 약재를 사용하는 화학적 방법을 이용합니다. 어린 나무 가꾸기는 주변에 침입한 나무를 제거하고 상태가 좋지 않은 나무를 베어내는 작업입니다. 가지치기는 커다란 목재를 생산할 목적으로 가지의 일부분을 베어줍니다. 이 작업은 직경 생장을 촉진하고 수관의 완만도를 높입니다. 하층 식생에 빛이 들 수 있는 틈을 주어 산림을 울창하게도 합니다. 가지치기를 하지 않으면 옹이가 남아 목재로 사용 시 형질이 불량하게 됩니다. 솎아베기는 나무 사이를 벌채하여 조정하는 행위입니다. 간벌이 필요한 이유는 나무가 점차 자라는데 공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생육 공간을 조절하여 남은 나무들이 좋은 환경에서 자라나기 위함입니다. 그리고 우수한 형질의 나무를 남겨 다음 세대에도 천연갱신을 할 때 좋은 유전자를 넘겨줄 수 있습니다.
나무에도 1, 5급목이라는 수형급으로 분류합니다. 우세목과 열세목이 있는데요. 1급목은 가장 좋은 나무로 생장에 결함이 없습니다. 2급목은 1급목보다는 조금 떨어지나 주변 나무의 생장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3급목은 생장이 뒤처지나 생육이 정상적입니다. 4급목부터는 가치가 더 하락하게 됩니다. 가꾸어도 쓸만한 가능성이 낮은 나무입니다. 5급목은 거의 이용 가치가 없습니다. 넘어지거나 죽은 나무이기 때문입니다. 정성적 간벌입니다. 여기에는 하층 간벌과 상층 간벌이 있습니다. 하층 간벌의 A종 간벌은 4, 5급목을 전부 벌채합니다. B종 간벌은 가장 많이 채택되고 있으며 4, 5급목을 전부 벌채하고 3급목의 상당수를 벌채합니다. C종 간벌은 2, 4, 5급목을 전부 벌채하고 3급목의 상당수를 벌채합니다. 상층 간벌은 D, E종 간벌입니다. D종 간벌은 2, 5급목을 전부 벌채하고 1급목을 일부 벌채합니다. E종 간벌은 2, 5급목을 전부 벌채하고 1급목 일부를 벌채합니다. 정량적 간벌은 실행 기준을 양에 두고 임목 밀도를 조절해 갑니다. 수종별, 수고, 직경, 입령 등 미리 정해두기 때문에 체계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조림학 중 숲가꾸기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산림기사, 산업기사 5분 강의 다람쥐쌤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